어, 신학교에는 <clears throat> 설교학이라는 과목이 있습니다. 저는 총회신학교에서 맹신홍 교장으로부터 설교학을 배웠습니다. 맹신홍 박사님은 시간 시간마다 거듭거듭 강조하신 말씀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첫째는 설교는 오로지 하나님 말씀만 전해야 된다. 그리고 다음은 회중에 전하기 때문에 성도들과의 소통이 있어야 된다. 그러나 사람의 귀에 듣기 좋은 소리, 듣기 좋은 설교만 해서는 안 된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셋째로는 사회, 정치, 경제 등의 문제에 있어서 관심을 가지는 것은 좋으나 어느 한편에 치우치지 말고 오직 성경적 관점을 성도들에게 확실하게 제시하는 것이 좋다. 그리고 마지막인데 그것은 설교는 회중을 위해서 하는 거지만은, 회중을 보고 하는 거지만은 자신을 향하여서 설교해라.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뒤돌아보면 맹신홍 교장 선생님, 맹신홍 박사님의 그 분부대로 제대로 설교했는지 굉장히 두렵습니다. 오늘 날처럼 시대가 급변하는 시대에서는 설교자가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은 홍수에 같이 쓸어내려갈 것 같은 그런 기분을 느끼는 상황 속에 있습니다. 언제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벗어날 것인가? 어느 한 사람도 자신 있게 말하는 사람이 없더군요. 이런 사회적 문제가 심지어 교회와 예배 속에도 문제가 넘어왔습니다. 그래서 설교자 역시 어떻게 성도들을 인도해야 될 것인가 고민하고 또 기도하고 있습니다. 설교자는 무슨 말씀을 전해야 됩니까? 생각하다가 아유, 내가 아니고 예수님을 한번 모셨으면 좋겠다. 너무 당돌한 생각이죠. 예수님이 오셔서 말씀하시면 성도들이 아, 두말할 것 없이 아멘 하겠지. 그렇게 가정을 해봤습니다. 너무 욕심을 부린 건가요? 그러다가 한참이나 생각하다가 오늘 본문이 내 눈길에 멈추, 본문의 눈길이 멈추게 되었습니다. 본문 말씀은 오늘 주님께서 그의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이고 요청입니다. 정말 한국교회와 우리 강일교회에 주신 말씀이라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세 가지로 요약이 됐는데, 첫째는 주님이 용서의 사람이 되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용서한다는 것은 사랑에서 출발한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남을 실족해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 실족해 한다는 말은 새를 잡을 때에 이제 덫을 놓든지 아니면 뭐 그물을 치든지 올무를 놓는 그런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실족해 한다는 그런 뜻이 되는 것입니다. 남을 실족해 나는 안 했다 그러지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악의는 없었을지라도 남을 실족해 하는, 그래서 걸림돌이 되는 경우는 우리들, 우리들의 사이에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남을 실족해 하는 자는 모든 것이 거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 상대가 있습니다. 상처를 받습니다. 그 어떻게 됩니까? 자기도 상처를 받고 또 상처를 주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상처를 주는 자에게는 화가 미치게 됩니다. 심판이 있습니다. 바다에 던지는 심판이 있어진다고 했습니다. 특별히 작은 자 중 한 사람을 실족해 해서는 안 되는데, 여기 작은 자라는 말은 믿음이 연약한 자, 사회 경제적으로 힘이 없고 가난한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가난한 자와 부자, 권력이 있는 자와 권력이 없는 자, 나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분별하고 또 거기에 따라서 우리의 태도가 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용서의 사람이 될 수 있는가? 형제가 죄를 범했을 때 거기에 대한 대처 방안이 있는데 크게 두 가지 있습니다. 첫째로 죄를 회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은 경계하고 책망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범죄자가 회개를 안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정말로 참 어렵습니다. 우리가 완전히 용서한다고 하는 문제에 대해서 오늘 본문도 말씀이 있는데, 만일 하루에 일곱 번이라도 내게 죄를 짓고 일곱 번 내게 돌아와 내가 회개하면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했는데, 이 말씀에서 베드로 사도가 생각납니다. 베드로 사도가 하루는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 용서하여 주리까? 일곱 번까지 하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도 할지니라. 이 베드로의 수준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 당시에 율법이나 그 당시에 유대교에서는 세 번 용서하는 것이 그 최선입니다. 그 우리나라도 어떻게 된 일인지 아, 세 번까지는 내가 봐주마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주님의 용서는 한이 없고 끝이 없습니다. 죄를 고백하면 용서해 줍니다. 저희 교회가 다른 교회와 조금 다른 면이 있는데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소망교회에서도 김경진 목사님이 그렇게 하는데 죄 용서해 해달라는 사죄 그 기도의 순서가 있는데, 이것은 아주 성경적인 기도 순서고 예배 순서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예수님께서 산상보훈에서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리라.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그렇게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이 두렵, 두렵기도 하지만은 예수님의 부탁이기 때문에 우리들은 정말로 용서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용서하면 세 사람이 생각납니다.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상에서 가상칠언이라고 그랬죠. 십자가에서 일곱 마디 하셨는데 그 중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여 저들을 용서하여 주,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하면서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시는 순간에 용서했습니다. 이 예수님의 용서를 본받아서 스데반 집사님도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순교의 마지막 순간에 용서의 기도를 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구약의 용서의 사람 요셉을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애굽의 총리였습니다. 자, 그 형제들이 이제 애굽으로 초청해서 이민이 왔습니다. 그런데 이 형들이 마음에 항상 불안합니다. 우리가 이 요셉을 상인에게 팔았는데 어떻게 하면 좋으냐. 그때 그 요셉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그렇게 하게 되는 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죄송하지만 여러분들에게도 형제가 있고 자매가 있죠. 서로 어떻습니까? 용서 안 함? 용서합니까? 그래야지 용서 안 합니까? 그러면 안 되는데. 한 배에서 한 핏줄 가지고 나왔어. 그런데도 서로 용서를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어떤 특정한 인물을 두고 하는 말은 아닙니다. 저희 가정을 두고 또 하는 말도 아닙니다. 이게 굉장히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편 우리가 생각할 게 있습니다. 이 죄에 대한 문제를 했는데 죄가 용서가 됩니다. 그런데 용서를 받지 못하는 죄가 있습니다. 그 무엇이, 무엇입니까? 성령 훼방죄, 성령 거역하는 죄라고 그랬습니다. 왜 그것이 용서를 못 받느냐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이라고 히브리서 육 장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른 죄는 다 범할, 범해도 좋다는 건 아닙니다. 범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 훼방하는 죄, 이거 범하면 안 됩니다. 물론 이 문제에 대해서 따로 말씀드릴 시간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길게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두 번째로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믿음을 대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그렇게 했습니다.
이전에 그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그렇게 말했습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줬는데 예수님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 그렇게 할 때에 마태복음 육 장 구 절과 십삼 절에 나오는 주의 기도문, 하늘에 계신으로 시작하는 그 기도를 가르쳐 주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지금까지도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지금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엉뚱한 제자들도 있습니다. 빌립은 하루에 어느 날 예수님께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수님께 하나님을 보여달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아주 답답했지만 말씀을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했는데, 이런 그 엉뚱한 그 바보 같은 그 질문을 지금도 하고 있어요. 믿지 않는 성도, 믿지 않는 성도라고 할 수는 없죠. 믿지 않는 불신자들은 어떻습니까? 전도하면 아, 그러면 하나님 예수님 보여줘. 그러면 내가 당장에 다음 주라도 교회 나갈게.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또 좀 어려운 말입니다만은 어떤 성도님들은 기도 열심히 합니다. 그런데 꼭 기도의 마지막에 뭐라고 하냐? 하나님 보여주세요. 그래요. 저는 조금 믿음이 연약해서 그런지 몰라도 이거 참 조심해야 됩니다. 네, 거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의 제자들뿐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는 예수님께 하루는 찾아와서 우리 아들 하나는 주의 좌편에 하나는 좌, 우편에, 성경에는 그렇게 안 써졌죠. 하나는 우편에가 먼저 나오죠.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요구하는 게 있는데 잘못 요구하는 게 있어요. 참 이건 안 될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올바로 요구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십니다. 솔로몬 왕이에요. 다윗 왕 이후에 삼 대 이스라엘 왕으로 이제, 이제 등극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하루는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솔로몬이 먼저 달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지혜로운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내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너희 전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을거니와 너희 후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로다.
솔로몬인 지혜로서는 최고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재판을 잘하고 전후좌우를 알고 크고 적은 것을 분별하는, 이것이 불신앙적인 것인가 이것이 신앙적인 것인가를 분별하는 지혜를 우리 하나님으로부터서 받았습니다. 믿음이 무엇입니까? 믿음은 정말 고귀한 것입니다. 금보다 귀하다고 말씀했습니다. 믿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방법이 다른 방법이 없어요. 믿음입니다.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부모를 기쁘시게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 있죠. 봉투에다가 조금 넣어서 드리는 것도 있고, 어? 삼겹살을 사서 드리는 경우도 있고, 또 어, 무슨 넥타이 같은 거, 회사 이름 말하지 않겠습니다. 드리는 거, 이게 다 기쁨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요, 아무것도 원하지 않습니다. 오직 믿음만을 원하고 계십니다. 믿음은 그런 의미에서 우리 성도들에게 생명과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 믿음 많은데 참된 믿음이 있고 거짓된 믿음이 있어요. 헛된 믿음이 있습니다. 일시적으로 돋아났다가 태양이 쪼이면 뭡니까? 시들어버리는 그런 믿음이 있습니다. 야고보서에 보면은 죽은 믿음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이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말하는 믿음은 뭡니까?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믿음입니다. 구원을 얻는 믿음입니다. 그 속에는 세상적인 것이 들어가지 않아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을 내 마음의 믿음에 따라가겠습니다. 구원을 받으리라. 구원받는 믿음입니다. 구원받는 믿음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요청을 했습니다. 무슨 요청을 했습니까? 믿음을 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믿음이 있어야 되느냐? 주께서 이르시되 너에게 겨자씨 하나만한 믿음이 있었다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에게 순종하였으리라. 예. 겨자씨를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 손에 있는 까맣게 생긴 게 있죠. 들깨 많은 좁쌀 같은 게 있죠. 저게 겨자씨입니다. 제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성지순례를 갔다 오지 않았습니까? 성지순례 가가지고 하루는 생각했습니다. 아, 우리 성도들에게 은혜로운 성지순례가 돼야 될 텐데 그러다가 아이고, 겨자씨를 내가 설교는 했지만은 보지 못했으니까 겨자씨를 좀 구해야 되겠다. 그래서 가이드 목사님에게, 목사님 겨자씨 좀 구할 수 있어요? 아, 예, 그 돈 몇 푼 안 됩니다. 그랬더니 그 다음날 겨자씨를 갖고 오셨는데 조그마한 봉투에다가 가져왔어요. 그래서 그 열어보지 않고 그냥 가방에다 넣어놨습니다. 그리고는 성지순례를 다 마치고 집에 왔습니다. 집에 와서 아무리 찾아봐도 겨자씨 봉투가 없어요. 이 처음으로 말씀드리는 것 같이 생각되는데 참 그러고도 목회를 어떻게 잘했는지 모르겠어요. 잘했다고 할 수는 없고 그냥 그대로 한 거죠. 그냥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것은 겨자씨가 다시 한번 띄워주세요. 굉장히 적다는 겁니다. 꽤, 꽤 들깨만 하죠? 예. 여러분의 믿음이 어떻습니까? 이 들깨만 해도 우리 주님이 인정하신다는 거예요. 어떤 분은 그렇게 말합니다. 목사님, 왜요? 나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성도님에게 저를 똑바로 보세요. 들어갑니다. 예, 들어갑니다. 자기가 생각할 때 겸손하게, 아, 저는 믿음이 없어요. 그렇게 말하면 안 되고요. 저는 믿음이 겨자씨 정도밖에 안 돼요. 이렇게 말해야 됩니다. 이 주님이 여러분에게 믿음을 주시지 여러분들이 어떻게 믿음을 생산해낼 수 있습니까? 안 돼요. 안 되는 겁니다. 세 번째로 주님의 부탁이 있는데 그것은 진정한 종이 되라 하는 것입니다. 종이란 말은 헬라말로 둘로스라는 말입니다. 이 말을 다른 말로 말하면 노예라는 말입니다. 노예는 몸으로부터 시작하여 재능과 시간과 생명까지도 주인에게 속한 것입니다. 종은 주인의 소유물입니다. 종에게는 일만 있지 쉼이 없습니다. 물론 십계명에 있는 대로 노예들도 종도 안식일에는 쉽니다. 그 외에는 쉼이 없어요. 종에게는 보상이 없습니다. 종이 열심히 일했다고 그래서 무슨 상급 줍니까? 무슨 보상을 줍니까? 그거 없습니다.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그랬습니다. 종에게는 단지 이런 말밖에 다른 말이 필요 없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종이라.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입니다. 오직 순종뿐입니다. 재산을 상속하는데 상속하지 않습니까? 돌아가면, 돌아가시면 상속이고, 어, 이제 돌아가시 전에 하는 것은 또 다른 방법이 있죠. 그런데 아버지가 종이면 아들도 종이고 어머니가 종이면 딸도 종입니다. 그리고 어머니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어떻습니까? 종이 가지고 있는 것 다시 다 종에게, 아들에게, 딸에게 상속됩니다. 그런데 위대한 종이 있습니다. 그 종은 누굽니까? 예수님입니다. 사도행전 삼 장에 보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 하나님이 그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예수님이 종입니다. 근데 그는 종이지만 영화롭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바울 서신을 읽습니다. 그리고 베드로 서신을, 그 편지를 읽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첫 번째 자기를 소개하는 경우가 있지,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바울은 로마서 일 장 일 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베드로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자기를 먼저 종이라고 밝힙니다. 저희 아는 목사님 가운데에서 자기는 어렸을 때 고아원에서 자랐다고 그냥 당당하게 이야기하는 목사님이 있어요. 그런데 제가 아는 또 다른 친구 목사는 아닙니다만 그 목사님은 자기가 고아원에서 자랐다는 말을 한 번도 한 일을 입에서 뻥끗도 안 합니다. 종이라는 것은 그렇게 천대받고 멸시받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종이었습니다. 베드로 사도가, 바울 사도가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마음에 되새겨 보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소가 여물을 먹지 않습니까? 여물을 먹고 나서는 이제 집에 돌아와서 마구간에, 마구간은 말들이 있는 곳이죠. 예. <laughs> 마구간이 아니라 우간에 소 이렇게 매어 놓습니다. 그러면요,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자세히 보면 뭐 하죠? 되새김질합니다. 하, 이렇게 툭 올라와요. 되새김질해서 따라 다시 또 올라와요. 이 되새김질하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이게 다시 한번 내 마음속에 영어로 리마인드, 다시 마음에 되새겨보는 시간이 필요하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용서의 사람이 되라.
지난번 설교 중에 애양원 나환자, 나환자라고 해도 좋을는지 모르겠습니다. 한센씨병 환자의 교회를 시무하는 손양호 목사님 아들, 큰아들 두, 두 아들을 죽인 안재선이라는 청년을 자기 양아들로 삼았습니다. 죄를 용서해 줬어요. 저는 죽었다 깨어나도 나는 그렇게는 못합니다. 물론 저희 아들이 하나밖에 없지만은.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때 생각이 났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읽으시고 들으신 노란 손수건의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미국에서 벌어진 실화지 만들어낸 이야기가 아닙니다. 사 년을 형무소에서 보낸 후 석방되어 집으로 돌아가기 전 아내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여보, 당신이 날 용서한다면 마을 어귀 참나무에 노란 손수건을 매달아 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석방이 되었습니다. 고향 집으로 돌아갔는데 마음이 아이들 말로 두근두근 했습니다. 정말로 노란 손수건이 참나무에 걸려 있을까? 아내는 그날이 돼서 노란 손수건을 하나만 아니고 몇백 개를 그 나무, 참나무에 걸었습니다. 왜? 혹시라도 하나를 발, 하나를 걸어놓으면 어, 발견하지 못하고 뒤돌아가 버릴까? 이 얼마나 놀라운 부부의 사랑이고 용서고 사랑입니까? 손양호 목사님 같이 양자로 삼을 수는 없어도 노란 손수건 걸 수 있잖아요. 그것도 못합니까? 노란 손수건을 걸어도 용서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겠습니다. 믿음의 사람이 되라. 믿음의 사람이 되라. 앞서 말한 같이 믿음은 고귀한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같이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것같이 고귀한 것은 없습니다. 그런데 그 고귀한 것이 하나만 있어도, 그것이 생명 있는 겨자씨만 같아도 진정한 주님에 대한 사랑이 있다면 그것으로 만족하고 그것으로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종이 되어라.
종이 되어라.
용서와 믿음은 눈으로 보일 수 있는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면 그래도 가능한, 가능한 범위가 있어요. 그런데 종이 되는 것은 이것과 전혀 다릅니다. 신분을 완전히 바꾸는 겁니다. 처음부터 종이 아니었어요. 일반인이었습니다. 우리 노태우 대통령 말씀대로 되면 보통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루에 하루 순간에 종이 되었습니다. 어떤 가정에서 아들을 곱게 잘 길렀습니다. <clears throat> 말은 제주도로, 사람은 한성으로, 서울로 보내라 그래서 서울로 보냈습니다. 그래서 없는 가운데 뼈 빠지게 일해가지고 아들을 S대학에 보냈습니다. S대학이 어느 대학인지는 여러분 아시죠? 그런데 하루는 편지가 왔습니다. 부모님 상, 상, 전서, 전서 왔어요. 뜯어보니까 아버지, 제가 이제는 종이 되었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알고 보니까 기독교 동아리, 대학생들 그, 그 청년 그 동아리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간사라고 하겠다는 거예요. 그 간사가 뭔지 아시죠? 영어로 더 어렵게 스텝입니다. 예, 예. 그 돈이 나오는 것이 아니에요. 봉급이 나오는 것이 아니에요. 자기가 스스로 후원자를 만들고 서포터를 만들어야 돼, 돼, 돼야 겨우 국수나 라면을 먹는 그런 직분이에요. 여러분, 사람이면요, 나도 나의 신분을 뛰어넘는 것이 좋겠고 내 아들과 내 딸이 신분이 한층 더 상승했으면 좋겠다 그러지, 종으로 내려온 것 저 자신도 그건 싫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우리들에게 너는 종이 되라. 이건 명령입니다. 해도 좋고 안 해도 좋고, 물론 그런 의미에서 감히 하나님의 종이 종이다, 주의 종이다, 그런 말을 하기가 부끄럽습니다. 왜? 그렇게 못 살았거든요. 바랍니다. 소원합니다. 또 그리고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입술에서는 나는 종입니다. 오직 믿음만 주시옵소서. 저는 용서의 사람, 사랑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고백이 여러분들의 생애가 마치는 그 순간까지 여러분의 입술에서 나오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일 분 정도 용서, 믿음, 종, 이 세 가지를 묵상하겠습니다.